근데 방송 켰는데 할 거 없으면서 안 보러 오면 조금 꼴받긴 해. 아, 뭐지? 방송 켰는데 안 보러 오네? <laughs> 왜 안 보지? 이러면서 좀 따지게 된달까나? 그러다가 만약에 다른 방송에 내가 들어갔는데 여기에 레이드 가볼까 하고 들어간 데에서 채팅치고 있으면은 아, 킹받네. 뭐지? 내 방송은 안 났으면서 여긴 보고 있네? 아, 알았다. <laughs> 약간 그런 거죠. 음.
이게 리버스 흑화 육수인가요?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야. 그런 거 아니야. 저는 님들을 집착하고 스토킹하고 그러지 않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닉네임에 당당하게 막 그분 이름이 박혀있어. 그러면 그분 방송 보고 있어도 별 생각 안 들거든? 근데 막 닉네임이 옥슈를 받고 있어. 근데 막 다른 스트리머 방송에서 왕도네하고 다른 스트리머 방송에서 땡땡님 너무 좋아요 유유 이러고 내 방송 채팅창에서는 옥슈 바보 멍청이 크크크크크크 이러고 있으면 개꼴 받는 거지. 어, 뭐지? 이 자식? 약간 이런 거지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약간 제일 좋아하는 사람한테 제일 좋은 게 아니라 대충 툭툭 던지는 샌드백용으로 쓰고 좋은 건 다른 사람 주는, 어? 약간 뭔가 그런 느낌이야. 언제나 굳건히 있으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어, 본처가 된 느낌이야. 그냥 첩들이 더 중요하니까 나 같은 늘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옥수수 따위는 땅에 잘 알아서 심어 있겠지, 심겨 있겠지 하고 그냥 갔다 오는 거지. 어디. 첩은 신경 안 쓰면 도망가니까.
그래서 일관성 있게 옥슈 방송에서도 다른 방송에서도 바보라고 하고 있습니다.
그거는 이제 그 분탕이에요. <laughs> 그거는 그거는 좀 분탕일지도. 와, 이거 뭐야?
미친 자식들이 원래 보지도 않았으면서 완전 시끄럽네. 나는 처음부터 봤는데 홍보까지 했는데 도네이션도 했는데 구독도 했는데 학골 때부터 봤는데 나는 특별한데 이 자식들은 볼 거 없어서 보는 거면서 짜증나게 채팅창만 더럽힌다.
있잖아. 야, 뭐야 이거? 어. 야, 개무섭다 진짜로. 와, 미쳤다. 무서워. 육수 밈이라고요? 무서워요.